어딜 왔냐면 서천에 왔어요.
저희가 작년에 여기 왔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 다시 왔는데 오늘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추운 뒷모습. <laughs> 어, 예쁜데? 어이 어이.
어,
아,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여기 조금 폈어요. 여기 그 축제가 어제부터 시작한다고 했는데 시작했다고 했는데 여기 조금 폈다.
여기만 피고 다른 데는 아직.
여기 이렇게 군데군데만 폈어요. 작년에는 엄마랑 동생이랑 셋이서만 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왔어요.
올라가면 조금 폈어. 여기.
저희가 삼월 십칠일에 왔는데 한 삼월 말쯤 되면 진짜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천연기념물이래요, 여기 숲 군락지가. 일단 엄청 많아요, 나, 동백나무 자체는.
숨겨져 있어.
어! 그래, 저기가 그때도 저기가 제일 예쁘긴 했어. 언니 일로 와봐.
어, 그러네. 왜?
약간 아련하게. 어, 좋아. 예뻐. 잘 나오는데? 진짜 잘 나와.
아니, 우리 서로를 보고 웃어야지. 그런데. 됐어.
너무 예쁘죠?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동백이 더 많이 펴있고 여기 이렇게 동백정.
여기서 이제 쭉 가면은 바다다!
그래, 이거였어. 이거 보고 우와 이랬어.
여기서 멍 때리고 있었어.
아니, 날씨가 안 좋아도 예뻐. 그래, 저쪽에 보이는 저거 혼자 떨어져 있는 섬 보여?
아, 여기서 일몰 보면 예쁘겠다.
선박에 세빛둥둥.
저 섬 뭔데? 아, <laughs> 여기까지 또 내려온 거야? <laughs> 우와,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
시가 영감이 하나 떠오르고 있어.
해봐. <laughs> 동백정에 올라 세빛둥둥섬을 바라보니. <laughs>
아, 이것이 서천이로다. <laughs>
어디서 본 건 있어. <laughs> 와, 오빠 얼굴 엄청 커 보여. 이거 봐봐. 아니, 아니 일로 와봐. 이거 좀 화면 좀 봐봐. 그치? <laughs> 너무 예쁘다.
여기 밑에 막 그 사람들이 편지도 써놨어.
선원 동백나무 씨앗으로 까지 전승되고 있으며 그 후부터 무기자비에서 화를 입지 않았다고 전해진대. 아, located in 마량리 서면 서천군. 왜 도망가?
그리고 저기 뒤쪽으로, 뒤쪽으로 넘어가면 저쪽에 이제 사람들이 기도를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돈을 넣어놨어요.
바람 피해 빨리.
진짜 바보 같다.
냄새가 뭐야?
진짜 바보 같았어. 그 밑에 내려오면 이렇게 기념품도 팔고, 팔고 있어요. 지금 추워서 입이 얼었어요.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저 지금 콧물 나요.
지금 또 쭈꾸미 철이잖아요. 밥을 먹으러 쭈꾸미를 먹으러 갈 겁니다.
더빙이냐, 더빙? <laughs> 얼굴 나고.
어, 어, 난 아직 배고프다.
쭈꾸미.
효딩크. <laughs> 난 아직 배고프다. 난 항상 배고프다.
이제 동백꽃을 다 보고 밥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작년에도 왔던 서산회관이에요.
이 인분 비교보다 삼, 사 인분 만 원 가지고 삼, 사 인분.
이거 보니까 배고파졌어. 여기가 자극적이지 않은 게 포인트야.
근데 진짜 커 보여. 오.
그러니까 쭈꾸미가 진짜 통통하고 커.
머리가 이따만해. 내 엄지손가락 이따만한데.
어, 진짜 크긴 하다.
응. 네. 너무 튀겨. 애들이 너무 어정쩡해가지고.
응. 여긴 칼국수 사리가 킥포인트지. 섞어줘, 맛있게.
먹고 싶으면 여기서 뽑아.
음.
난 됐어. 오빠 먹을래?
응.
맛있다.
진짜 크다.
이거 다 떨어지면은 장사 그날 접는 건가?
맛있겠다. 방금 먹었잖아. 국립생태원에 왔어요. 정말 작년이랑 똑같은 스케줄 거의 복붙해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오면 동물들도 있어요. 보이나? 오, 여기 많아.
그니까.
어, 뭐야. 엄청 많은데?
여기 많아.
바로 앞에.
어디?
여기 바로 앞에.
아. 아, 아. 아! 엄청 예쁘게 생겼어.
안녕. 어, 여기 봤다.
귀 쫑긋.
안녕.
귀여워.
귀여워.
근데 왜 안 울어?
밤에 올.
울려? 어떻게 울려?
해요.
우리 헤어져. 국립생태원이 진짜 먼데 일단 들어오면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저희가 가는 곳은 지금 저기 보이는 이 건물을 갑니다.
셔틀이 있는데 열두 시 반부터 한 시 반까지.
근데 지금 열두 시 반이 아니라니까? 열두 시야. 암튼.
아무튼 차를 운행을 안 한다 그래가지고 걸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저기다 저기다.
엄청 예쁘게 생겼어. 나 담비 처음 봐.
꼬리가 진짜 크다.
되게, 되게 이상하게 뛰어.
어. 여기가 바로 에코리움입니다.
머리 좀 치우고 말해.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그냥 시속 한 십오 킬로미터 걸어서
시속 십오 킬로미터면 엄청 빨리 안 걸은 거야.
시속 십 킬로미터? 시속 팔 킬로미터? 아무튼 그렇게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응. 십오 분 정도 걸림, 걸어서 여기까지 오면은 여기가 바로 국립생태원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에코리움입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laughs> 관람 방향에 맞게 이쪽으로 이제 자, 들어갑시다. 들어가.
갈까?
입구가 언니를 삼켰어. 여기는 이제 생태계의 기본적인 이론을 이렇게 전시를 해놓고 있어요. 어느 정도 보고 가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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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익하겠죠? 이제 이론을 배웠고 열대관으로, 다음은 열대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빠가 여기 악어 있냐고 물어봤거든. 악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어, 피라냐다.
어, 얘는 진짜 무섭게 생겼다.
어, 아빠 안경 벗었어.
아니야?
눈이 작은 거는 웃긴 게 아니야, 언니.
아니 귀엽잖아.
눈이 얼마나 작은데.
얘 눈 보여? 어머, 얘는 눈도 모양이.
니모, 니모. 니모다, 니모.
아, 귀여워. 니모는 진짜 귀여워.
근데 이름이 뭐야? 진짜 이름이?
뭐 큰 니모 작은 니모.
화산 클라운 피시라고.
우리한텐 니모가 더 익숙해. 도마뱀. 뱀 여기 있어. 아, 여기 있다. 아, 어린 왕자에 나오는 그 뱀이래. 도마뱀을 삼킨 코끼리인가? 아, 코끼리를 삼킨 도마뱀이다. 장어? 장어과인가 봐.
얘네가 박혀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근데 여기
근데 얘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걸걸? 근데 왜 나, 나온다 나. 아우 싫어.
근데 금방이라도 막 덤빌 것처럼 이렇게 팔이 너무 길어.
오!
그래서 독화살인가 봐.
독을 품었대.
오.
독성이 아주 강하다는데?
진짜 사납게 생겼어. 오.
원주민들이 개구리 피부에 독을 화살촉에 발라서 사냥이나 전쟁에 썼대.
못 가진 것들이 이쁘다더니 색깔도 쟤도 이쁘잖아.
당장이라도 달려들 것 같아. 왜?
와, 이거 너무 잘 돼 있다. 와, 너무 예뻐. 와. 다시 와도 좋네.
네. 그때보다 뭔가 훨씬 울창해졌어.
우리 그때 여기서 네 시간 있었던 거 기억나?
이파리 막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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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북이가 근데 보고 있어. 날 보고 있어. 저 거북이에 비해서 엄청 작아.
애기가 뭐야?
여기 오니까 약간 커피 냄새 나는 것 같아.
이 커피 나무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여기에 이제 빨간 열매가 열려요.
어딨어? 열대관을 벗어나려고 하는데 다음 테마는 사막관이야.
오, 사, 어, 여기, 어,
<laughs> 그래도 그래도 건조하지 않을까?
여기,
사막관. 어, 안 더운데?
오, 괜찮아.
시원한데?
괜찮아. 여기 상쾌해.
어, 여기 진짜 사막이다.
아, 누가 창문 열어.
이 나무 하나 심어도 돼.
이게 뭔데? 열대 갑옷 도마뱀이래.
귀여워. 귀여운데? 도마뱀 너무 귀엽잖아.
도마미나 있는데? 여기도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아, 저기 있구나. 똥처럼 말려.
아니, 근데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뭐지 이거?
막상 꺼내봐라.
서부 다이아몬드 방울뱀.
방울뱀 도, 배, 아, 백이래. 도, 독.
맹독을 가지고 있고 화가 났을 땐 꼬리 위를 흔들어서 방울 소리 같은 경계음을 낸대.
응.
여우가 무슨 과라고?
여우가.
고양이과.
오, 예쁘게 생겼어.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잠자고 있네.
어, 이게 개나리인가?
알로에 종류가 엄청 많았네.
아니? 이게 개나리냐고?
어, 이거 좀 이쁘다.
이거 뭔데? 뭐라고 그래?
아, 엔켈리아 파리노사래. 잘 부러지는 나무래.
어, 뭐야, 어, 뭐야, 왜 일로 와?
뭐야?
아, 귀여워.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사람 좋아하네.
아, 진짜 귀여워. 자기가 귀여운 거 아나 보지?
킁킁킁킁. 엄청 귀여워.
이러고 있어. 이제 사막관을 나가서 바로 연결되어 있는 곳은 지중해관.
사막가는 아, 지중해 멋, 지중해 좋다. 지중해. 왜 저래? <laughs> 예쁘다.
여긴 안 더워.
응, 안 더워. 어, 냄새 너무 좋은데?
여기는
올리브 나무 엄청 멋있어. 이거 로즈마리 같은데?
근데 냄새는 안 나.
안녕.
어, 엄마 또 찾았다.
응. 어, 우와.
오,
뒷모습은 저렇게 생겼어. 지중해관은 이렇게 이걸로 끝입니다. 아, 그 다음 온대관이네. 어, 사슴벌레 오빠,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오빠가 사슴벌레 엄청 좋아하거든.
우리도 장수풍뎅이 키우면 안 돼? 장수풍뎅이 키우자.
우리나라 온대기후. 어, 곶자왈? 우리 곶자왈 갔었나? 안 갔지?
곶자왈 제주도에서 갔잖아.
어, 갔지. 우리 오늘 본 거다.
국립생태원을 방문해주신 여러분께
동백?
어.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곶자왈이다, 곶자왈. 가봐, 들어가봐. 어, 예쁘다, 여기.
음.
모래를
이게 갈견이래, 갈견이.
얘, 얘가 갈견인 거지. 이렇게 쭉 가 있는 거. 갈겨져 있잖아, 줄이. 이렇게 갈겨져 있어서 갈견이.
네.
뽀뽀하겠어, 아주 그냥.
아니 비닐 봐봐. 비닐이
까치 살모사?
어.
어.
오, 아빠 딱 안 해. 어떻게 알았지? 까치살모사인지?
아빠 까, 까치살모사랑 싸워봤어? 산에서?
어, 싸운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잡았지.
근데 얘는 어딨어, 여긴?
저기 있다.
여기 뭐가 있어?
장형, 장형. 이게 아마 마지막일 거예요.
펭귄 있겠다, 펭귄. 언니는 총 못 쏘는데 어떡하냐?
이거 말씀드려 아버지한테.
실제로 보면 진짜 무섭겠다.
어. 코카콜라다. <laughs> 물놀이 하려나? 꼭 날개를 저렇게 펼치고 뛰어야 되나? 펭귄 퇴장. 하나, 둘, 셋. 하면 나 오빠가 눈 감았어. 카메라 보세요. 하나, 둘, 셋. 귀여워. 우리 너무 귀엽다.
중성화에서 잘렸나 봐.
사람을 좋아하네. 안녕.
다들 국립생태원은 어떠셨나요? 다음. 국립생태원은 어떠셨나요?
아, 좋았어요.
국립생태원 어떠셨나요? 국립생태원 어떠셨나요?
아, 좋았어요.
작년에도 왔다가 올해 올해 또 온 거잖아, 두 번째로. 근데 작년보다 오늘 아 오, 오늘 온 게 조금 더 뭔가 풍성해진 느낌이었어.
좋았다는 말이네요.
그만큼 어 그만큼.
이름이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그건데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토치로 구운 거야.
마시멜로를 묻혀서 먹어, 먹읍시다.
저희가 어떤 휴게소를 왔는데 이 휴게소 진짜 먹을 거 천국이에요. 간식 천국. 그래서 엄마 카드 찬스 써가지고 지금 십원빵 기다리면서 호떡이랑 닭꼬치랑 닭강정 샀어요. 진짜 갓 나온 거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너무 아니 밥 나와서 엄청 뜨겁대.
뜨거운 거 먹어. 어, 뜨거운 거 먹어.
사실 떡볶이도 먹고 싶거든? 근데 그러면 저녁 못 먹을까 봐.
그니까 이따 저녁도 먹어야 된단 말이야.
진짜 맛있다.
선생님 웬일로?
나 먹고 싶어.
너도?
먹고 싶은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내가, 내가 지금까지 먹은 마카 중에 제일 맛있는 곳이야.
그 대만에서 먹었던 피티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그거 그거 어 그거를 생으로 먹는 느낌.
그러네. 그, 그, 그거네. 볶음밥 완전 맛있어.